새로운 곳, 새로운 무대, 새로운 팀들의 잔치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공이오 티켓링크 WKBL 퓨처스리그 in 부산, 이곳 부산 사직실내체육관에서 이제 이번 대회의 오 일차 일정 함께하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에 하은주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자, 오늘 도쿄 하네다 비키즈의 베스트 파이브 함께 확인하시죠. 마츠모토 니코, 모토하시 나코, 가토 유우키, 아이베 에스터 치캄소, 다카하라 하루키, 이 짜임새 있는 다섯 명의 선수가 나옵니다. 몽골 국가대표팀입니다. 아리운 체체그, 차차랄, 난딘 후셀, 훌란, 에르데네, 이 다섯 명의 선수가 오늘 가장 핵심적인 멤버입니다. 몽골이 과연 오늘 어떤 경기력을 보이느냐, 많은 팀들이 관심을 갖고 보겠습니다.
네, 확실히 이 세 선수가 지금 합류하면서 전체적인 이 평균 신장 자체가 지금 커졌거든요.
예.
그래서 오늘 경기에서도 제공권에서 굉장히 대등하게 싸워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일 쿼터 일본의 공격으로 출발합니다. 첫 번째 포인트 먼저 가져가는 모토하시 나코. 시작하자마자 다짜고짜 득점부터 만들어줍니다.
네.
자, 파란색 유니폼이 몽골입니다. 몽골 국가대표팀 냠자브 난딘 후셀. 자, 인사이드 직접 바트 에르덴의 아리운 체체그 골밑 성공합니다.
어, 좋아요. 음.
낮은 자세에서 난딘 후셀 외곽 석점 액션 이후에 잡고 쏩니다.
어!
석점 정확합니다. 국가대표 아리운 체체그의 쓰리포인트. 어, 몽골의 움직임, 우승 후보인 하네다를 상당히 꽉 쥐어주고 있는 느낌입니다.
네, 아무래도 이 세 명의 선수들이 합류하면서 지금 신장 자체도 굉장히 좀 좋아졌고요.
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아, 네, 좋은 움직임 나왔습니다.
골밑까지. 예. 아리운 체체그 돌파 시도합니다. 페인트 존 직접 올리는데요.
네, 수비 좋았고요.
Block shot. 네, 자, 수비를 잘 만들어냈습니다. 가토 유키 빠른 스피드 직접 뜹니다. 어김없이 메이드 모토하시 나코.
확실히 이런 스피드에서는 일본 팀들이 굉장히 우위를 가지고 있고요.
예.
결국은 몽골도 이런 리바운드를 빼앗긴 이후에 네, 빠른 백코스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음. 스틸 성공합니다. 가토 유키 내줬고요. 정면에서 어깨에서 쏩니다.
아, 좋아요.
들어갑니다.
네.
자, 어, 역시 하네다의 수비가 좀 탄탄하게 이루어지면서 몽골의 전진을 막아주고 있습니다.
네, 이런 압박 수비들은 확실히 뭐, 네, 아,
음. 좀 어려 아리온 체체그 선수가 마무리 잘해줬고요.
네, 어쨌든 뭐 어렵게 넘어가더라도 지금처럼 하나하나 착실하게 뭐 득점을 성공시키는 건 중요하죠.
음, 그렇죠. 자, 따라붙고 있는 몽골. 자, 바깥쪽 스틸 시도 이후에 성공합니다.
어, 수비 좋았어요.
훌란 선수가 이 순간 본인의 위용을 뚫어냅니다.
어, 네, 지금도 아주 좋은 스틸 나왔고 그 이후에 아주 속공까지 잘 마무리했습니다.
예. 자, 몽골의 공세가 이렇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구 대 구 동점. 바운드 패스. 일본도 바빠지고 있습니다. 노룩 패스 그리고 외곽 석점 정확합니다.
어, 좋아요. 확실히 하네다 비키즈 선수들도 지금 인사이드에 들어가서 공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확실히 어려움이 좀 보입니다.
오, 그렇습니다. 요시다 사오리 안쪽 바로 받습니다.
아, 좋아요.
득점 모리미레이.
네.
자, 패턴 지시해줬고요. 석점 액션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외곽도 공세해보고 있는 몽골. 자, 일본 빨라요. 빠르게 움직입니다. 그리고 치캄소에게 들어갑니다.
잘 봤어요. 네.
치캄소의 득점.
네.
네, 그러니까 큰 대회는 다 나왔었어요.
네.
예. 오는 르자야 움직임이 좋습니다. 우측 완벽한 오픈 찬스 석점을 원합니다.
오!
자, 신장 조건이 좋아요. 빙글 돕니다. 페인트 존 공간 만들고 비하인드 백 패스 그리고 오, 유기적인 플레이. 사 초, 삼 초, 이 초 직접 날아올랐어요.
네, 시간이 없죠?
득점 마무리 짓습니다.
오!
오는 르자야 그대로 치캄소가 잡아냅니다.
네, 지금은 뭐 완벽하게 수비 성공했고요.
예.
빨라요.
자, 여기 다시 한번 속공으로 본인이 해결해주는 모토하시 나코.
아, 좋아요.
일본이 제압하면서 공격권을 끌어왔습니다. 치캄소의 스크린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two 드리블 이후에 올라갑니다.
아, 좋아요.
페인트 존 득점. 일본도 지금 반칙이 이루어지면 바로 교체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예, 바로 돌파, 직접 floater.
아, 좋아요.
도쿄 하네다가 열 개, 몽골이 세 개를 기록 중입니다. 어, 골밑 치캄소 선수가 우뚝 서 올랐습니다.
아, 좋아요. 네. 네, 워낙에 뭐 피지컬에서는 압도적이기 때문에 지금 같은 플레이를 했을 때는 뭐 막아낼 재간이 없어요.
그렇네요. 삼십 점 도달하는 도쿄 하네다.
아, 수비 좋아요.
흘렀어요. 가져갑니다. 직접 스피드 올리면서 본인이 뜹니다. 득점. 요시다 사오리. 몽골도 득점 없이 복귀합니다. 자, 성큼성큼 치캄소에게 바로 연결 들어갑니다. 이럴 때 치캄소 선수가 본인의 몫을 잘해야죠. 선수가 다시 뜁니다. 어, 골밑 올라갑니다만 떨어집니다.
네.
치캄소는 다시 그 위치로 복귀. 빠르게. 자, 지금은 뭐 slasher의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아, 좋아요. 네, 정말 빠른 트랜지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츠모토 나코. 차차랄 우측까지 삼 초, 이 초 석점 액션 깨끗합니다.
오!
버저비터. 몽골의 쓰리포인트. 이렇게 이 쿼터가 장식됩니다. 자, 일본의 공격 모토하시 나코가 손에 잡고 시작합니다. 정면에서 가토 유키 석점 쓰리포인트로 다짜고짜 시작부터 합니다.
어!
혼란이 직접 파고듭니다.
어, 좋아요.
드라이브인.
네.
아하. 일본의 공격 선수들 모두 다 하프라인 넘어갔고요. 자, 치캄소 잡고 뜹니다. 마무리.
아, post up도 좋았고 지금 엔트리 패스도 아주 기가 막힌 타이밍에 들어갔어요.
음. 그렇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자, 혼란 선수의 예, 골 밑에서 경합을 이겨냈습니다.
아, 좋아요. 네.
예.
네, 결국은 뭐 이런 시-, 어, 편하게 쏠 수 있는 득점들을 성공해줘야 그래도 조금씩이라도 따라갈 수 있거든요.
음. 그렇죠. 일본의 유기적인 연결, 빠른 템포로 갑니다.
잘 봤어요.
마무리는 또 한 번 치캄소.
아, 이 하네다 비키즈는 어떤 선수들도 이 우리 선수를 어떻게 하면 살릴 수 있는가를 정확히 지금 알고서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오. 예, 그렇습니다.
네. 어, 어, 수비 성공했죠?
자, 또 한 번 직함수가 따냈습니다. 일본이 또 한 번 갑니다.
아, 잘 봤어요.
Run and gun. 그리고 이 순간 이 공간을 독점합니다. 하루키. 자, 외곽으로 완벽한 오픈 찬스 석점 집어넣습니다.
어, 좋아요. 네.
하루키 선수가 이렇게 되면 지금 뭐 자유투 이후에 득점을 연거푸 가져가는데요.
네, 아주 안정적으로 침착하게 지금 플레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십일 득점째 다시 가져갑니다.
네, 모처럼 득점에 성공하는 몽골이에요.
예. 어, 직함소가 외곽에 나와 있습니다. 찔렀습니다. Paint zone.
어, 좋아요.
Turnaround 직접 득점.
네.
사 번 불불도 나와 있고요. 자, 빠르게 연결합니다. 골밑 또 한 번 분주하게 움직입니다. 유기적인 연결 그리고 마무리 득점.
아, 좋아요.
아키라, 모리미레이 또 한 번 연결합니다. 아키라, 아키라가 paint zone 노룩 패스, 모리미레이가 석점을 꽂아줍니다.
어, 패스 좋아요. 아, 좋아요. 네. 네, 완벽한 in and out 패스를 통해서 석점 찬스를 잘 성공시켜줬습니다.
예. 자, 지금 연출 정말 멋진 장면이 연출됐고요. 자, 응수합니다.
맞습니다. 네.
홀란 선수가 paint zone 야투 두 번째 득점. 모리미레이 선택. 왼쪽 하루키, 아키라, 아키라 반대편 석점을 일단은 견제해 줍니다. 오픈 찬스. 이번에 왼쪽 코너에서 석점!
어, 좋아요. 네.
다시 한번 림 통과. 모리미레이 이 분 남아있습니다. Shot clock 떨어집니다. 오 초.
아, 좋아요.
모리미레이 돌파 흘렸고 오른쪽 코너 석점 다시 한번 림에 빨려듭니다.
좋아요. 네.
십 초 안쪽 종횡무진 뛰고 있습니다. Paint zone 라페스 공을 따내면서 이소노 시오 선수가 스피드를 올려줍니다. 오, 다시 한번 하루키, 오, 더블 클러치 갑니다.
아, 좋아요. 네.
이, 오, 지금은 하루키, 아, 이, 아키라 선수의 득점이고요.
네.
빠르게 연결 사오리, 사오리 돌파 오른쪽 코너 잡고 들어옵니다.
아, 좋아요.
하! 빠른 마무리 득점 갑니다. 아키라. 그리고 반칙까지 이끌어냈습니다. 빙글 돌아 들어갑니다. 이소노 시오가 또 한 번 리턴. 사오리 선수가 잡습니다. 오른쪽 열어줍니다. 모리미레이 노룩 패스. 시호, 시호가 뜹니다.
아, 좋아요.
득점.
네.
즉 세 개째 기록이 됐습니다.
네.
몸을 비틀면서 연결 찔렀어요. Paint zone 직접 올려줍니다.
아, 좋아요. 네.
몽골의 좋은 플레이.
뭐,
바타르 과감한 돌파였고요.
몽골의 공격 계속해서 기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직접 열고 들어가요. 아하, 득점. 어?
맞습니다.
네. 아키라가 내줬습니다. 다시 아키라. 시호가 자, 골밑 직함소에게 직항 연결. 자, 외곽 봤어요. 석점 시도 오픈 찬스 클린으로 림 빨려듭니다.
어!
아, 수비 숫자가 많습니다. 우측 난딘 호셀 직접 돌파. 오, 두 명의 수비수를 통과합니다.
어, 네. 잘 뚫어냈어요.
예, 혼란. 자, 외곽. 오, 직접 몰고 들어와요. 여기서 볼다툼 일본이 반격으로 갑니다. 빠른 스피드 아키라 왼편에서 주고받습니다. 그리고 모리미레이 마무리. 세 명의 선수가 연결합니다. 자, 삼 분 안쪽의 시간. 몽골도 계속해서 공세를 이어주고 있습니다. 스틸 리바운드 이후에 달려갑니다. 이선호 시호 선수가 다시 한번 동무대를 펼치고 있습니다.
아, 잘 봤어요.
치캄소가 미리 자리 잡고 성공합니다.
네.
도쿄 하네다. 지금 뭐 승기는 거의 뭐 도쿄 하네다 쪽으로 많이 기울어 있는데, 예.
네, 그렇지만 마지막까지도 정말 플레이들을 만들어가는 모습들이, 네, 끝까지, 네.
어, 그렇죠. 오, 지금도 짜릿한 패스. 득점 마무리 호시자 마코토. A 패스는 이선호 시호입니다.
네.
나라은고 성큼성큼 다가서요. 어려운 동작. 일본이 밀어줍니다. 자, 그리고 골 밑에서 다시 한번 가져갑니다.
아, 좋아요.
포인트 미츠모토 니코. 도쿄 하네다가 제압해보는 오늘 경기 마지막 타임. 오 초. 도쿄 하네다가 만들어갑니다. 그 그림은 석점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어!
이선호 시호 작품을 만듭니다. 자, 마지막 공격을 가져갈 수 있을까요? 직접 반대편 열어줬는데요. 이 공을 따냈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하프라인 넘어왔고 그리고 골밑 이미 버저가 울렸습니다. 자, 구십삼 대 사십오. 역시 도쿄 하네다 비키즈의 도쿄의 후지산을 넘기가 상당히 힘들었던 몽골의 경기였습니다.
네, 私がちょっと通訳をします。
はい。
あの、今日の試合お疲れ様でした。
お疲れ様。
今日試合やったあの感想、終わった感想をちょっとお聞かせください。
はい。
오늘 시합 감상을 좀 들어달라고 했습니다.
아, 예.
소감을.
들어볼까요?
えっと、ちょっと出だしのところでディフェンスの、えー、コミュニケーションエラーとかがちょっと多かったので、えっと、明日はしっかりその出だしから全員でしっかり相手のアジャストして、えっと、コミュニケーションエラーなくしてしっかりディフェンス守りきれるようにしたいと思います。
오늘은 좀 스타트에서 확실히 어떤 수비에서의 커뮤니케이션 에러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음.
그래서 내일 경기에서는 이런 것들을 좀 보완해서 스타트부터 좀 이런 커뮤니케이션 미스가 없이 수비를 완벽하게 좀 막아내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어, 예. 아, 오늘 십사 득점과 여덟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했고 자유투 네 개 모두 성공을 했는데, 그러니까 본인의 경기력이 아쉬움은 좀 있겠지만 그래도 잘했던 부분을 꼽자면 어떤 것들이 있을지.
えっと、最初の方で、えっと、相手のディフェンスがすごいシュリンクしてきてて、それを見れてなくてブロックされたりっていうのがあったので、後半はそこを修正して、シュート狙うけど、その相手がどう出てくるかっていうので判断してアシストに切り替えたりっていうのができたので、そこは良かったなと思いま
음.
음, 결국 처음에는 제가 디펜스가 굉장히 이렇게 좀 촘촘하게 있는 걸 제대로 보지 못하고 블록을 당한다든지 그런 것들이 좀 있었습니다.
す。
그래서 그 이후에는 제가 슛을 들어가더라도 수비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보면서 좀 어시스트로 연결을 한다든지 그런 것들이 좀 그 이후에 잘 되면서 오늘 플레이에서는 그래도 그게 좀 제가 좀 잘한 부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어. 그렇군요. 한국 팀들과 경기를 치르면서 일본의 농구와 한국 농구 좀 어떤 다른 점들을 느꼈는지 좀 듣고 싶어요.
違い、えっと、なんだろう。
음.
韓国のチームはちょっとオフボールのフレアスクリーンとかがちょっと多くて、そこで対応しきれてない、日本とはちょっと違って対応しきれてない部分があるので、そこは、えっと、いち試合目の後にあのチーム練習であのそこ修正しようってことでやったんですけど、えっと、そこからなんだろう、全員対応しき対応できるように少しずつなってきたと思うので、これからこの後も多分韓国のチームとやるので、そこは続けていきたいなと思います。
음. 음. 어, 확실히 한국 팀이 이 공을 가진 쪽에서 그 반대쪽에서 플레어, 플레어 스크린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그게 일본에서는 많지 않은 스크린이어서 저희들이 첫 시합에서는 그거 대응을 잘 못했어요.
어, 예. 아하.
대처를. 그래서 그 이후에 팀 연습에서 이것을 대처하는 것들을 좀 연습을 했고요.
예.
그래서 그 이후에는 저희 전부가, 전원이 그 플레어 스크린 대처하는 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 이후 경기에서는 조금 더 그 첫 경기보다는 잘 대처해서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아하. 어, 앞으로 남아있는 경기 케이비스타즈와의 경기입니다. 어, 강팀과의 경기이기 때문에 본인 어떻게 준비하실지 마무리 듣고 한번.
음.
네.
えっと、このさん戦してきたんですけど、あのどの試合もちょっと出だしの部分で乗り切れないところがあって、少し重くなってる部分があったので、まずは出だしから思いっきり相手のフィジカルに負けないようにアタックしていくのと、あとディフェンスの部分では、えっとまあ、少しずつは修正できてきてるんですけど、まだコミュニケーションのところのエラーと、あとディフェンスの守り方の切り替わった時にちょっと全員で徹底できてない部分があるので、そこは変わった時に全員が、えっと、遂行できるように全員、えっと、やっていきたいなと思います。
음. 음, 결국은 제일 문제는 이제 저희 스타트입니다.
예.
스타트에서 확실히 뭔가 제대로 좀 안 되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것을 다음 경기에서는 좀 스타트부터 저희들의 그런 가진 컬러를 나, 나 보여주고 싶고요.
음. 어.
또 하나는 이제 피지컬에서 제대로 좀 어택하면서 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수비에서도 저희가 커뮤니케이션 에러들이 좀 많기 때문에 그것들을 잘 수정해서 수비로 전환되는 과정에서도 어떤 에러 없이 완벽하게 좀 막, 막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아, 예. 음. 예.